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로 삼십팔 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신약성경 팔십칠 페이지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로 삼십팔 절 말씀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 장 읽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 할까하고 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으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함께 읽으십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오늘은 순종과 믿음에 관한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에게 믿음이 있기 때문이고 또한 어, 믿음에 따라서 순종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습니다. 믿음과 순종은 손바닥의 앞과 뒷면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순종이 따르는 걸 볼 수 있고, 순종하는 이의 삶을 보면 그에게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말만 크게 풍성하게 하고 행하지 않는 것은 그 사람의 믿음은 가짜인 거죠. 믿음이 있는 것 같지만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것을 보시고 그 나무를 향해 저주하였을 때 말라, 말라지게 됐죠. 그래서 잎만 무성한 사람이 있어요. 잎만 무성한. 열매가 없는 사람. 실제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열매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에 보면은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라고 말씀했어요. 왜 은혜를 어, 입었을까요? 마리아는 삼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는 고백을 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믿는 만큼 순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의 삶을 보면 그 사람의 믿음을, 그 사람의 열매를 보면 그 사람의 믿음을 가늠할 수가 있죠. 여기에 보면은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죠. 이 가브리엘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뜻으로서 어, 미가엘 천사장과 함께 두 명의 천사장 중에 한 명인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그 명령을 그대로 어, 이렇게 전달하는, 수행하는 그런 일을 맡고 있습니다. 어, 에릭 리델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스코틀랜드 사람인데 이 사람의 부모님은 중국의 선교사이셨어요. 중국에서 태어나게 되었죠. 어려서부터 달리기에 천부적인 그런 재능이 있어서 어, 달리기의 훈련을 어렸을 때부터 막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어, 에릭 리델은 달리기를 하는 데 있어서 최적화된 그런 몸으로 이제 성장을 하게 됐죠. 근데 이 사람이 백 미터 달리기에 대해서 이제 열심히 훈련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 달리기에는 백 미터, 사백 미터, 팔백 미터 막 이렇게 다 다르잖아요. 근데 백 미터의 그 세계 신기록을 보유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천구백이십사 년 프랑스 파리에서 올림픽이 개최가 되었어요. 그리고 드디어 달리기 하는 그 시합 날짜가 딱 정해졌어요. 근데 공교롭게 그날이 바로 주일이었어요. 근데 달리기는 오전부터 있는 게 아니라 오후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는 나는 주일날은 달리기를 할 수 없습니다 하고 출전하지 않을 것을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막 본국에서도 난리가 난 거죠. 어? 비난의 소리가 빗발치는 거예요. 아니 오전에 자기만 예수 믿냐, 믿음이 이렇게 유별나냐, 오전에 예배드리고 오후에 달리기를 하면 되지 않냐. 왜냐면 이분이 사, 백 미터 신기록을 보유했기 때문에 달렸다 하면 금메달이 따는 당상이에요. 근데 그것을 포기하는 거죠. 나는 예배 때문에 참석할 수 없다. 그리고 진짜, 어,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달리기를 출전하는 걸 포기하게 됐어요. 그런데 사백 미터 달리기를 백 미터는 이미 포기를 했고 사백 미터 달리기 해야 될 선수가, 어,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어, 사백 미터 달리기에 이 선수가 출전을 하게 됐어요. 에릭 리델이. 그랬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금메달을 땄어요. 그래서 기자가 물었어요. 아니, 어떻게 백 미터를, 백 미터 선수가 사백 미터에서 어떻게 금메달을 딸 수, 딸 수가 있느냐. 이거는 우리가 이제 잘 알지는 못하지만 이게 뭐 이렇게 어느 지점에 가서는 강하게 달리다가 어느 지점에서는 천천히 달리다가 아마 이런 훈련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백 미터와 사백 미터는 엄청 다르잖아요. 그런데, 어, 백 미터 선수가 사백 미터에서, 어, 금메달을 땄다는 것은 이제 놀라운 기적이래요. 그러니까, 어, 기자가 질문했다는 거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 그랬더니, 어, 에릭 리더, 리델이 말하기를 맞습니다. 저는 백 미터만 달렸습니다. 나머지 삼백 미터는 성령님이 달리셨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을 했다는 것입니다. 백 미터 선수가 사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딴 게 기적이 아니라, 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금메달을 포기했다는 것이 기적인 것입니다. 우리는 다 타협, 타협할 거예요. 저도 그렇고 아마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구십구 퍼센트는 아마, 아, 타협하지 않았을까. 왜냐면은 이 달리는 시간이 오후였거든요. 아니 오전에 가서 예배드리고 오후에 가서 달리면은 하나님께 영광이고 얼마나 좋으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이분은 주님의 날은 온전히 주님을 위해서 드려야 하기 때문에, 어, 그 금메달을 포기하고, 어, 예배를 주일을 온전히 지키게 된 거죠. 그래서 그는 그 달리기 그런 훈련과 그런 생활을 마치고, 어, 중국으로 선교사로 떠나게 된 거예요. 중국 선교사로 떠나게 됐는데 그곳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다가 포로 수용소에 또, 어, 이제 수감되게 됐어요. 수감됐는데 이 년 동안 그 수감 생활을 하면서 그 수감 생활하는 그 동안에 그 감옥 안에서 다른 사람들이, 어, 증언하기를 항상 미소가 그치질 않았대요. 수감 생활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자유도 없고 뭐 모든 것이 다 말 그대로 수감인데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근데도 그 속에서 항상 친절과 미소와 이런 믿는 자의 그런 삶을 살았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불행하다고 말할 수는 없죠. 제가 감히 사십삼 세에 발병을 하게 됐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로 이제 이사를 갔답니다. 전 그것도 복인 것 같아요. 이 세상에 줘봐야 얼마나 좋겠어요. 하늘나라만 하겠어요? 하늘나라하고 도저히 비교가 안 되겠죠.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빨리 데려가셨을까. 그런 생각을 잠깐 하게 됐습니다.
우리는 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뭐 금메달을 포기하거나 이런 일은 안 생기지만 우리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무엇을 포기했나요? 또 무엇을 버렸나요? 어, 사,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때로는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게 되죠. 그런 소리 듣기 싫어서 우리가 음, 세상의 삶과 이렇게 타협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버려야 할 부분들이 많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 살아야 돼요. 그 카타콤을 우리가 알잖아요. 지하에 이십 미터 정도 밑으로 쫙 파가지고 거기가 막 뭐 개미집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자기들만의 표식을 통해서 이제 그곳에서 숨어 살면서 오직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사는 거죠. 거기서 태어나서 거기서 죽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자기를 잡으러 왔다가도 잡으러 오면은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걸 알기 때문에 어, 여기 카타콤이라는 이 동굴에 믿는 사람을 잡으러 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은 오직 딱 하나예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곳에서 사는 거예요. 우리도 오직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음, 포기하고 버려야 될 줄 믿습니다. 평안함, 안일함 이런 것들 많잖아요. 우리가 보면은 많아요. 우리가 버려야 할 부분들이 많아요. 이 믿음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티켓이 뭐예요? 믿음이에요. 그래서 이 믿음을 지킨다는 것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믿음 뭐예요? 순종이에요. 믿음과 순종은 같은 말이에요. 나 믿음이 있다 하면서 순종하지 않으면 그 믿음은 가짜 믿음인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순종하나, 내가 하나님 말씀에 얼만큼 순종하나를 보면 내가 나의 믿음이 얼마만큼의 믿음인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몰몬교가 사는 그런 지역이 있대요. 미국에. 그런 지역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구약 성경에 기반을 두고 이제 생활을 하는 거죠. 좀 보수적이고 좀 나름대로 자기들은 경건한 삶을 산다고 예, 자타가 공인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보면 진짜 복장도 깨끗하게 하고 생활하는 데 있어서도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굉장히 아, 다른 사람들하고는 뭔가 다르다, 경건하다 이렇게 생각이 된대요. 그래서 그 지역에는 술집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그 지역 자체가 어, 굉장히 경건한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지역이래요. 그런데 어, 미국에서 그 몰몬교를 믿는 사람들의 경건하다고 생각하는 그 지역과 그렇지 않은 다른 지역과 어, 성인 음란물 사이트 접속한 것을 기록한 것을 이렇게 봤더니 오히려 더 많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겉으로는 경건한 것 같아요. 근데 속으로는 이제 썩어 문드러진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 보기에는, 사람들 앞에서는 경건해. 겉모습은 아주 경건해요. 근데 내가 혼자 있다고 생각할 때, 내가 혼자 있을 때, 내가 뭔 짓을 하고 있는지 보면 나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없는 거죠. 혼자 있을 때 내가 어떻게 사는지 우리 자신이 잘 알고 있죠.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어, 믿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그런 음란물 사이트를 이게 조회한 조회수를 보면은 똑같다라는 거예요. 다른 게 없대, 다른 게. 안 믿는 사람이나 믿는 사람이나 다른 게 없대요. 다른 게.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 우리나라 딱 오면은 막 빨간 십자가가 엄청 많았잖아요. 그래 막 꼭, 꼭 무덤처럼 이렇게 십자가가 많으니까. 그래서 처음에 십자가가 많은 것에 놀랜대요. 와, 대단하다. 그 열심히 기도하는 거에 놀래고. 근데 또 다시 놀랜대요. 술, 술 소비가 일이잖아요. 이 음란물 일이잖아요. 안 좋은 것도 일 위, 좋은 것도 일 위. 이게 뭐예요? 신행일치가 안 돼서 그래요. 믿는 대로 행하질 않아서 그래요. 믿음대로 행함 따로. 믿는, 믿음과 행함이 일치가 돼야 되는데 이게 따로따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아, 교회가 안 믿는 사람들에게 이 조롱거리가 되고 어, 힘을 잃은 거죠. 믿는 자들의 그런 어떤 힘을 잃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 말씀하신 같이 우리는 믿음과 또 행함이 하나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마리아에게 어마어마한 미션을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어마어마한. 지금도, 어, 지금은 많이 사람들의 생각이 많이 바뀌었죠. 혼전 임신, 그래도 혼전 임신하면은 조선시대만 해도 정말 돌을 맞아야 될 <laughs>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이천 년 전은 더 어마무시했겠죠. 이제 마리아가, 마리아에게 엄청난, 어, 그런 사건이 생긴 거예요. 어, 천사장, 어, 가브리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마리아에게 아기가 있을 것을 말씀해 주셨고, 어, 마리아에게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천사장이 또 이야기를 해줬어요. 야, 내 친족 엘리사벳 알지? 그 엘리사벳이 나이가 많아. 그래서 엘리사벳이 원래 아이를 가질 수가 없어. 그런데 그 엘리사벳이 번, 벌써 아기를 가진 지 육 개월이나 됐단다. 그러시면서 하나님의 능력은 능치 못함이 없어. 이런 이야기를 천사장이 마리아에게 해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그 마음이 확 와닿겠죠. 아, 그 엘리사벳. 아, 그렇구나. 육 개월이면 뭐 광고하지 않는 이상은 아기를 가졌는지 안 가졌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아, 그 엘리사벳, 아, 진짜 연세가 많은데, 아, 그분이 벌써 육 개월이나 되셨다고? 그러면서 뒤에 보면은 엘리사벳 집으로 놀러가는 그런, 어, 성경 내용이 나와요. 그러면서, 어, 천사장이 마리아의 마음에 너 아기 갖는 거에 대해서 너무 놀라지, 놀라지 말라. 그리고 이거는 하나님의 뜻이야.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런 거야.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어, 그러면서 마리아가, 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고백을 하게 돼요. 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많은 말씀을 주셨어요. 십계명도 우리에게 주셨죠. 천사가 일일이 와서 우리에게 일대일로 말씀을 주시진 않았지만 그때는 이렇게 성경책이 없었잖아요. 그러나 오늘날은 하나님께서 이 성경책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들을 우리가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내가 누려야 될 권리, 내가 누려야 할 많은 것들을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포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믿음을 잘 키우시고 이 천국 티켓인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모두가 다 한 사람도 지옥에 가지 않고 모두가 다 천국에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저희들에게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라고 말씀하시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마리아에게는 정말 천지개벽할 말씀이었고 정말 너무 놀랄 말씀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마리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이것을 충분히 받아들일 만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오늘날 육십육 권의 많은 말씀들을 우리에게 순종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그것을 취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 선조들이 많은 핍박을 당하고 많은 것을 포기했듯이 저희도 달콤함을, 유혹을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포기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계신 줄 믿습니다. 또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을 통하여 열방 가운데 복음이 전파되고 있는 것을 주께서 아십니다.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끝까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통하여 열방을 통하여 계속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메시지 교회를 세우시고 언제나 늘 함께 하시고 은혜를 부어주심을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권사님들 보내주시고 장로님, 집사님들 보내주셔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기도 소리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그 기도대로 응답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주의 자녀들 하나님 아시지요? 날마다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나갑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신 같이 오늘도 그와 같은 주의 음성을 듣는 그날이 되어서 온전히 깨끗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부르짖을 때 주께서 속히 응답하여 주시고 기도의 힘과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주님 한번 크게 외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늘 깨어있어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